음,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 해밀정원은 어, 가을 하늘 너무 이쁘죠? 자, 오늘은 셀프로 차선을 걷고 있습니다. 주차장 라인, 주차 라인을 걷고 있습니다. 아, 금송화가 엄청 예쁘게 피어있는 정원이에요. 자, 제가 아침에 일찍 일어나서 습기가 조금 마른 다음에 자, 페인트 여기저기 흩어 있는 것들을 찾아서 흰색하고 핑크하고 약간 조색을 해서 어, 주차 라인을 걷고 있는데요. 주차 라인 어, 규정 저기 규격이 있어요. 어, 이렇게 가로가 이백오십, 세로가 오백, 오백 이렇게 해서 주차 라인을, 여기 주차 라인이 없었어요. 아스콘을 깔고 나서. 그래서 맨날 한다 한다 하면서 이제 하고 있네요. 자, 여러분 주차 라인 굉장히 어려울 것 같죠? 근데요, 하다 보면 쉬워요. 자, 이백오십에 가로 이백오십에 세로 긴 길이가 오 미터, 이 점 오 미터에 오 미터. 자, 그래서 아, 이렇게 또 하나하나 셀프로 하는 재미가 있죠. 그리고 또 이거를 <clears throat> 맡기리 하니까 어, 일당하고 페인트 값까지 해가지고 오십만 원이 들어가네. 아, 육십만 원, 육십만 원 달라고. 그, 그렇게 해야 돼요. 이거 와서 이제 하루 인, 인건비하고 페인트 값 하시면 그렇게 안 들고는 누가 하겠어요? 그래서 먼저 어, 이백오십하고 가로 테이프로 이렇게 쭉 붙였다가 이렇게 페인팅을 합니다. 페인팅. 그냥 이거는 수성 페인트로 하시면 돼요. 수성 페인트 요런 거 한 통이면 충분해요. 지금 주차 라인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개를 만드는 건데, 아이고, 못하는 게 없네요, 아저씨. <laughs> 우리 아들은 지금 아침에 이걸 하자니까 애가 멍쪄가지고 주차 라인을 어떻게 셀프로 하느냐고. <laughs> 그러한데 억지로 억지로 그냥 제가 그냥 하자고, 할 수 있다고.
저 같은 경우에는 모든 게 페인트 하는 거나 꽃 심는 거나 다 제가 손수했기 때문에 그동안 했던 노하우가 있거든요. <laughs> 그래서 이렇게 또 가족 셋이서, 아들, 아빠, 저 셋이서 이렇게 매달려 가지고 주차 라인을 긋고 있습니다. 여보세요. 해니까 할만합니까?
다시는 못해요.
다시는 못해요. 아직 멀었습니다. 인생 살려면, 그죠? 자, 아유, 병꽃이 지금 너무 이쁘다. 이쁘죠? 자, 일요일 아침 다들 무엇을 하실까요? 어, 편안하고 행복한 하루 되시고요. 저희는 아침에 지금 시간도 얼마 되지 않았는데 또 큰 일을 오늘 또 했습니다. 언제 할까 언제 할까 하다가 결국 오늘 아침에 이렇게 식구끼리 셀프로 열심히 주차 라인을 걷고 있습니다. 여러분, 와, 하늘 너무 이쁘다. 오늘도 화이팅 하십시오.